안녕하세요. 꽁타냥입니다. 아주 오랜만이죠? 잘 지내셨나요? 안부 인사가 무겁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나의 건강이 곧 모두의 건강이 되는 시기. 면역력 잘 챙기시길 바래요. 저는 요즘 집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 전에 주변 환경을 깨끗하게 청소해요. 로봇 청소기가. 이 기계는 스마트로라 와후 키커입니다. 자전거의 뒷바퀴를 대신하고요. 얘는 키커 클라임이에요. 자전거 앞바퀴 대신 설치합니다. 경사도 구현이 가능한 장치예요. Cleat shoes도 준비하고요. 전원만 연결하면 실내 자전거 세팅 완료. 이제 운동복으로 갈아입습니다. 아, 삼 킬로그램 찐 뒤태. 아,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산 고양이 저지인데요. 만 칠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품질이 괜찮아서 소개드려요. 목 둘레가 헐렁하고 소매는 조금 타이트해요. 물론 제 체형 기준입니다. 목 부분은 지퍼로 내려서 칼라처럼 연출하면 되고요. 소매랑 옆구리가 메쉬 소재예요. 그 주머니로 어깨 유연성 테스트, 아니 적당한 위치 같습니다. 오늘은 촬영할 거니까 흰색 양말로 깔맞춤을 해봅니다. 양말 나오는 샷은 이게 유일해요. 아이패드를 준비합니다. 즈위프트라는 어플을 이용해 달려볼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과 가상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블루투스를 통해 자동으로 스마트로라를 인식하고요. Cleat shoes는 움직여줘야 인식 완료. 라이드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즈위프트는 필드가 두 가지 있는데요. 가상 코스 그리고 실제 코스가 있습니다. 저는 와토피아를 선택해요. 이제 루트를 선택할 차례고요. 거리와 고도를 보며 난이도를 예측하고 내 기량에 맞는 코스는 무엇인가, 오늘 내 컨디션은 어떠한가 신중하게 시간을 들여 고민을 해봅니다. 아니야, 다른 거. 어, 이거? 아니야, 다른 거. 오케이. 사막과 숲이 조화로운 루트로 골랐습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로딩이 조금 걸리는 편이에요. 저도 로딩이 걸리는 편이고요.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땀수건을 핸들바에 올려놔요. 드디어 안장 위에 오릅니다. 멀쩡한 얼굴로 카메라와 아이 컨택 한번 하고요. 천천히 페달을 굴려봅니다. 시작은 평지네요.
아바타는 페달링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평지렁이. 모두 절 제치고 달려나갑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워밍업 중이니깐요. 혼자 달리고 있지만 가상에서도 혼자 달립니다. soloing은 고독하고 느립니다. 빠르게 스쳐가는 라이더를 만나 움찔하여 힘이 솟는 중입니다. 금세 사그라드는 파워. 수동으로 온도를 조절해줍니다. 슬슬 열이 받기 시작했습니다. 왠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룹을 만났어요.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한 시기, 멀어집니다. 클라임이 작동하는지 의심스러웠는데 낙타등 코스가 나오니 제대로 일을 하는군요. 오르락 내리락을 하다 보니 어느새 땀이 폭발합니다. 오, 땀 봐봐. 가상세계에서도 구간별 경쟁을 부추기는데요.
이 점 육 킬로미터 평균 경사도 이 점 오 퍼센트. 처음 가보는 길이야.
숫자의 노예가 일하는 모습입니다. 대충 육 분 정도만 힘내면 되겠지? 아직은 여유가 있는 표정이네요. 힘을 안 내고 있네. 내 앞에 두 명의 라이더를 따라잡아. 그래. 좋았어. 제쳤어. 얼굴은 좋지 못함. 오늘 과연 이 구간에서 몇 등을 할 것인가? 예상 기록을 보니 일 등은 절대 무리고 이 등도 절대 무리고 삼 등도 무리고 사 등, 음, 아, 오 등이라도 해보자. 아, 무서워. 마지막 스파트. 오 등! 가자! 아, 꼬리. 아, 했습니다. 오 등. 아, 이게 뭐라고. 오랜만에 큰 파워를 내서 호흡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사우나에서도 이렇게 땀을 흘리지 않는데, 아, 이제 그만 탈래요. 아, 인사하고 가야지.
그럼 얼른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봬요.